부회장님, 지금 제일 위급한 상황은 따로 있습니다. 미라클 포트폴리오 그대로 뉴욕 증시에 투자하신 종목들, 항공, 호텔, 관광사, 그리고 손해보험사, 이번 사태에 가장 큰 타격을 입을 종목들입니다.
남은 총알 다 긁어 모아서 내일 장 열리자마자 풋옵션부터 매수하세요.
풋옵션을요?
폭락에 베팅하는 상품이니까! 이번 폭락장에서 나 어떻게든 살아남을 겁니다.
재벌집 막내 아들의 둘째 진동기 사장은 폭락에 베팅하는 상품이니 풋옵션을 구매하라고 합니다. 폭락에 베팅하는 상품은 지난번에 공매도라고 배웠죠. 그런데 풋옵션이라니 이건 또 뭘까요? 풋옵션에 대해 이해하려면 당연히 옵션부터 알아야겠죠. 옵션에 대해 알아보고 세부 개념인 풋옵션과 콜옵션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경제캠퍼스 여섯 번째 주제는 옵션입니다. 파생상품, 일반적인 현물 거래에서 파생된 금융상품을 말합니다. 특정 자산이나 특정 사건이 일어날 가능성을 거래하는 행위를 상품화한 것이죠. 지난 선물 영상에서 언급한 것처럼 파생상품에는 기본 개념이 되는 삼형제가 있습니다. 바로 선물, 옵션, 스왑입니다. 지난번에 선물은 알아봤고 오늘은 두 번째로 옵션인데요. 옵션은 선물의 위험성을 보완하기 위해 등장했기 때문에 이전 영상을 보고 오신다면 이해에 큰 도움이 되리라 생각됩니다. 옵션은 기초자산을 만기 시점 혹은 특정 가격이 되면 행사 가격에 사고 팔 수 있는 권리를 주고받는 계약입니다. 맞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죠? 쉽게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올해 사과를 수확하는 농부와 그 사과를 사야 하는 도매상이 있습니다. 왠지 익숙한 사람들인 것 같네요. 현재 사과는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거래되고 있는데요. 수확할 때가 되면 사과가 오를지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농부와 도매상은 걱정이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도매상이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도매상은 농부에게 찾아가 말합니다. 올해 가을에 사과 킬로그램당 삼천 원씩 총 만 킬로그램을 사고 싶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제가 사기 싫으면 안 사도 되는 것으로 합시다. 제 마음대로 하는 대신에 특별 보너스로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농부는 도매상의 말대로 할 수도 있고 하지 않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계약을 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럼 체결된 계약 내용을 정리해볼까요? 도매상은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만 킬로그램을 살 수 있는 권리를 농부에게 백만 원을 지급하고 샀습니다. 해당 권리는 온전히 도매상의 것입니다. 살 수도 있고 사지 않을 수도 있죠. 시간이 흘러 사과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이제 실질적인 결과를 확인할 시간이죠. 먼저 사과값이 폭락해 킬로그램당 백 원이 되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러면 도매상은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만 킬로그램을 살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킬로그램당 백 원에 사과를 거래하면 됩니다. 아쉽게 백만 원은 포기해야겠지만 선물 거래였다면 엄청난 손해를 봤을 겁니다. 아깝지만 다행이죠. 다시 돌아와서 사과값이 폭등해 킬로그램당 만 원이 되었다고 생각해봅시다. 그렇다면 도매상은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만 킬로그램을 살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겠죠.
정리하자면 옵션은 추가로 돈을 내고 선택권을 사는 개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옵션은 콜옵션과 풋옵션으로 나눠진다고 말씀드렸죠. 방금까지 이야기했던 살 수 있는 권리가 바로 콜옵션입니다. 이번엔 풋옵션 이야기를 해볼까요? 콜옵션에서는 도매상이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이번엔 반대 상황을 생각하면 되는데요. 농부가 아이디어를 내는 거죠. 농부가 도매상에게 찾아가 말합니다. 올해 가을에 사과 킬로그램당 삼천 원씩 총 만 킬로그램을 팔고 싶습니다. 하지만 조건이 있어요. 제가 팔기 싫으면 안 팔아도 되는 것으로 합시다. 제 마음대로 하는 대신에 특별 보너스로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농부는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만 킬로그램을 팔 수 있는 권리를 도매상에게 백만 원을 지급하고 샀습니다. 시간이 흘러 사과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먼저 사과값이 폭등해 킬로그램당 만 원이 되었다고 가정해봅시다. 그렇다면 농부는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만 킬로그램을 팔 수 있는 권리를 포기하고 킬로그램당 만 원에 사과를 거래하면 됩니다. 아쉽게 백만 원은 포기해야겠지만 사과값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팔기만 하면 이득이죠. 다시 돌아와서 사과값이 폭락해 킬로그램당 백 원이 되었다고 생각해봅시다. 그렇다면 농부는 킬로그램당 삼천 원에 만 킬로그램을 팔 수 있는 권리를 행사해서 엄청난 돈을 벌게 되겠죠. 이 개념이 바로 팔 수 있는 권리, 풋옵션입니다. 선물은 마치 내기처럼 계약을 진행하면 누군가는 이득을 보고 누군가는 손해를 보는 제로섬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배운 옵션은 느낌이 다르죠. 둘 다 미래를 예측해야 하는 점은 같지만 옵션은 권리를 사는 개념으로 상황에 따라 권리를 포기해 손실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일종의 보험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오늘은 파생상품 삼형제 중 두 번째로 옵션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선물이나 옵션 모두 예를 든 것처럼 농산물이나 원자재를 안정적으로 공급받기 위해서 등장했다고 합니다. 농산물이나 원자재로 거래하던 개념이 확장되어 실물이 없는 주식이나 주가 지수에도 활용되는 것이죠. 하지만 원리는 같기에 걱정할 것 없습니다. 옵션 이외에도 경제 관련 용어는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씩 배워가는 게 너무 한참 걸리는 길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렇게 쌓은 경제 관련 지식이 모여 나의 경제적 자유를 만들어줄지도 모릅니다. 금융문맹 탈출을 위해 노력합시다. 경제적 자유를 위해 노력합시다. 경제캠퍼스가 함께하겠습니다.